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집중력센터 이명경 소장입니다. 아이가 어린아이들이 집중력이 부족한 건 당연한 모습이고요. 아이들은 특히 새롭거나 흥미로운 과제에 급하게 집중을 했다가 또 쉽게 싫증을 내고 그 과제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죠. 부모님들이 아이가 한자리에 오래 못 앉아 있는다, 혹은 어떤 과제를 시키면 그걸 완수를 다 못하고 자리에서 빨리 일어난다, 이런 문제로 아이가 많이 산만하다, 집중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건 어린아이들한테 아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이고요. 이런 집중력이 낮아 보이는 아이들을 보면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일부러 자리에 앉히고 그리고 재미없는 그런 과제들을 시키면서 집중력을 기르려고 애쓰는데, 그러기보다는 유아기나 아동 초기의 아이들의 경우에는 자신이 재미있어하고 즐겁게 흠뻑 빠지는 일들을 좀 더 할 수 있게 시간 배분을 해주시는 게 이후에 집중력 발달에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관찰하시기에 아이가 많이 움직이고 산만한 정도가 같은 연령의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아주 두드러지게 심하다. 마치 모터가 달린 자동차처럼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계속 움직인다거나 조금 참았다가 무슨 말을 하지 못하고 계속 말을 쉼없이 한다거나 이런 좀 많이 부산스러운 모습들이 있고, 그게 부모뿐만 아니라 교사나 친척들이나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그 나이 때 일반적인 행동보다는 좀 과하다라는 평가를 여러 세계 듣는다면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 장애와 같은 좀 특수한 경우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집중력은 크게 봤을 때 인지, 정서, 행동적인 요소가 다 균형 있게 발달할 때 발휘가 될 수 있습니다. 인지적으로는 정보 처리 능력이라고 해서 뭔가 새로운 정보를 듣거나 봤을 때 그걸 기존에 자기가 알고 있는 거랑 연결시킬 수 있는 힘, 그래서 장기 기억에 그 정보를 안정적으로 저장시키는 힘이 요구되는데, 그 정보 처리 능력이 적절히 발휘되기 위해서는 지능이나 또 어휘력 같은 언어 발달, 그리고 관련된 과제를 이전에 경험해본 그런 학습 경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부모님이 적절하게 자극을 주시고 환경을 바꿔주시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인지 발달이 일어나니까 정보 처리 능력은 부모님의 영향을 받게 되고요. 두 번째 정서적인 부분은 자기 통제력이라고 해서 익숙하고 지루하고 어려운 것들을 접하면서도 자신의 감정 그리고 신체적인 컨디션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힘들이 필요하죠. 집중을 잘하기 위해서는 부모와의 관계가 좋고 또 자신에 대해서 좋은 느낌을 갖는 아이들, 그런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이런 칭찬을 받을 거야 하는 그런 기대가 안정적인 아이들은 집중을 잘하고 자기 통제력을 잘 발휘하기 때문에 이 역시 부모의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적인 요소는 주의력의 영향을 받는 것인데요. 이 주의력은 어떤 환경 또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 환경과 습관은 가장 대표적으로 부모가 어릴 때부터 형성시켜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부모의 영향이 이 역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은 어린아이들일수록 단순하고 체계적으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 꼭 필요한 것들만 놓여 있다거나 좀 단순해서 그대로 진행하면 되는 예측 가능한 그런 스케줄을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인지, 정서, 행동 중에서 어릴 때부터 이제 습관으로 만들어줘야 되는 게 그 행동적인 부분이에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제 수면 관리하는 것과 식습관 관리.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재우면 되는 거죠. 그런데 보면 이제 집중력이 낮다 하는 아이들 중에는 잠을 잘 못 자거나 엄마들이 입이 짧다고 표현을 하죠. 뭘 먹여도 잘 안 먹고 이런 특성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시켜야 되니까 그런 걸 좀 내버려 둔 채로 인지나 다른 부분에 더 신경을 쓰는데, 우선적으로는 그런 습관, 식습관 그리고 또 수면 습관을 관리하는 것에 더 힘을 써야 되고요. 행동적으로 부산스럽고 신체적인 에너지가 많은 게 아이들의 특징이죠. 그래서 어릴 때 운동을 좀 시켜서 에너지를 발산하고 몸을 조절하는 방법들을 가르치는 게 필요하고, 몸을 좀 이완시키고 좀 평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복식 호흡이나 간단한 명상 같은 걸 통해서도 신체 조절 능력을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 요즘 유튜브나 아니면 게임 같은 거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런 자극적인 것들을 어려서부터 접한 아이들은 일상적인 밋밋한 자극을 접하고 그걸 소화하는 힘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일수록 그런 이렇게 현란한 자극, 새롭고 그리고 짧은 시간에 많은 정보를 주는 그런 자극을 좀 멀리하고 가능한 좀 일상적인 속도의 편안한 자극들을 많이 주는 게 좋습니다.